어, 방금 경찰서에 와서 이제 지금 다시 또 떠난다는 신고를 했고요. 뭐 절차는 굉장히 간단했습니다. 그냥 그 원래 신고한 등록부에 나가는 거 체크하고 여기 경찰 사인을 해주고 어, 가라고 했습니다. 어, 스코페 시내는 저렇게 개들이 그냥 누가 돌보지 않는 개들인 것 같은데 큰 개들이 많아요. 근데 아무 데서나 이렇게 편하게 자고, 근데 이제 보면은 순하고, 그리고 그 귀에 무슨 음, 표시가 다 붙어 있어요. 그거 보면은 이제 뭐 광견병 예방주사를 맞았다는 것 같은데, 사실은 그 경찰서 현관 앞에도 한 마리가 누워 있더라고요. 참 낯선 환경이고요. 음, 뭐 근데 지나다니면서 개들이 뭘 그 공격적이거나 그런 모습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. 제가 머물렀던 이 동네 풍경이고요. 그냥 전형적인, 전형적인 아파트 단지입니다. 어떤 한 회사에서 지어서 이제 분양을 한 것 같고, 저런 모습입니다. 지금은 열 시고요. 예, 오흐리드를 가기 위해서 버스터미널에 왔는데, 아유, 영상을 편집을 마무리하고 업로드하고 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, 어, 그래도 뭐 여유는 있었는데 걸어와도 한 삼십칠 분 걸린다고 그랬는데 그냥 택시를 보이길래 탔거든요. 그랬더니 한 오 분 만에 도착하고 너무 일찍 와버렸어요. 근데 저 지금 한 시간 전이라서 다른 버스고 여기 구 번 승강장에서 이제 타고 가는데 미니버스가 올 거라고 합니다. 버스가 도착해서 탔고요. 어, 짐은 저 뒷칸에 뒤쪽에 싣고 탔습니다. 음.
아, 오흐리드에 도착했고요. 어, 숙소의 짐을 이제 안 돼서 두 시 오십 분 좀 넘었는데 그 저기 호숫가를 좀 가보려고 잠깐 나왔습니다. 근데 여기 성벽이 보이는데 어, Samuel's Fortress, 그러니까 세뮤얼 사무엘 그 요새라는 뜻이고요. 저쪽을 지나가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칠백 미터인데 한 십삼 분 정도 걸린다고 돼 있어요. 걸어가면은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보는 도시의 모습은 이렇고요. 조그맣고 근데 이제 호수를 끼고 있어서 관광으로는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스코페에서 여기까지 세 시간 한 십 분 정도 걸렸는데 비도 갑자기 막 도착하기 직전에 비가 많이 쏟아지거든요. 많이 쏟아져서 할 수 없이 택시를 탔는데 어, 숙소까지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기사가 미터기도 안 올리고 그냥 삼백 데나를 요구하더라고요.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그랬더니 자기는 다 그렇게 받는다 그래서 아이 그냥 큰 돈은 또 아니고 이 사람들한테는 이제 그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비도 오고 택시가 또 그 한 대밖에 없었거든요. 그것도 쉬고 있었어요. 그냥 기사가 내가 그 택시 옆에서 얼쩡거리니까 와서 이제 타겠냐고 그래서 그랬더니 그래서 그냥 주고 왔는데 한 오 분 거리더라고요. 어, 요새가 저 밑에서 보던 것보다 생각보다는 크고요. 오래된 것 같습니다. 그 스코페 포트리스에는 뭐 별다른 시설도 없고 그랬는데 여기는 안에 사는 사람들도 있고 교회도 있고 그러네요. Old Town이 있는데 Old Town 주민하고 그 Old Town 안에 있는 호텔이나 apartment의 그 게스트들만 입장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요. 날이 흐려서 화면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저 앞에 호수가 보이고요. 이 길을 쭉 통과해 가면은 이 길을 통과해 가면은 호수에 다다를 것 같습니다. 아, 구름도 살짝 걸려 있고 멋있네요. 한번 예, 한 십오 분 걸어서 호숫가에 왔는데요. 음, 참 산으로 삥 둘러싸여 있는 넓은 호수가 보기가 좋습니다. 이 호수 둘레로 산책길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이렇게 이제 집들이 있고 그래가지고 곧 아마 한번 찾아보고 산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. 아, 여기가 중앙광장 같아요. 저쪽에 마케도니아 국기 큰 거 있고 사람들 많이 모여 있는데 여기는 또 유람선도 탈 수 있는 데인가 봅니다. 아, 경치는 정말 좋네요. 다양한 조류들이 여기 있는데요. 뭐 갈매기도 있고 오리도 있고 그러는데 고니도 있네요. 여기 두 마리가 헤엄치고 있고 저기는 갈매기들이 물 위에 잔뜩 앉아 있는 것 같고요. 저기 고니 한 마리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. 네, 평화로운 풍경인데 어, 저도 이렇게 오랜만에 막 여러 도시를 막 돌면서 바쁘게 움직이다가 여기서 나흘 묵기로 했는데 일단은 본격적인 관광은 내일 해보려고 그러거든요. 근데 모처럼 평화로움을 느끼면서 마음도 편안하고 좋네요. 어, 불가리아 댄스 그룹이, 그 아이들로 이루어진 불가리아 전통 댄스 그룹이 어, 공연을 하고 나왔나 봐요. 음, 다 상을 받았나 봐요. 이 공연을 하고서. 그래서 그걸 축하하기 위해서 이제 기념사진을 촬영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어, 잘 봤습니다. 여기는 Old Bazaar Street라고 하는데 여기 오흐리드가 진주가 유명한가 봐요. 그래서 진주 파는 가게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오. 사실 또 큰 길 메인 스트리트로 갈까 했었는데 그냥 이쪽 분위기를 좀 느낄 겸 이렇게 가는 것도 괜찮다 싶습니다. 아, 여기 오븐에서 구운 통닭, 예, 맛있어 보여가지고 그냥 하나 샀습니다. <laughs> 오늘 저녁은 치킨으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사장님이시고, 음, 가격은 이백팔십 디나르 밖에 안 해요. 그래서 맛있어 보여서 사가지고 저녁에 가서 먹을 것 같아요. 음, 제가 머물고 있는 숙소입니다. 백삼 번지. 여기 밑에는 치과가 있더라고요. 여기 이 층이고요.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왔고요. 음, 목걸이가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여기는, 어, 간단한 주방 겸 거실입니다. 그리고 여기 뭐 간단한 냉장고하고, 어, 싱크대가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커피포트하고, 그다음에 좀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조리도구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요리를 해 먹을까 하고 아침에는 음, 그 장을 좀 봤고요. 아, 여기는 이제 침실인데 아늑하고 좋아요. 근데 이제 여기가 테라스고, 나가면 테라스가 뭐 아주 전망이 좋거나 그러지는 않은데 어쨌든 이렇게 있어서, 어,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, 사 박에 구십 점 육팔 유로, 그러니까는 뭐 한 십사만 원 정도? 음, 그 정도에 그러니까 아주 싸게 그 여기도 예약을 한 것 같아요. 이것으로 그러면은 이제 숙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